안녕하세요. 1, 2, 1, 2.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또 광고를 들고 왔습니다. 오늘 광고는 뭐냐면 틴클 크런치라는 거예요. 틴클 크런치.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지금 다이어트 진행 중이잖아요. 다이어트 때 먹을 수 있는 초콜릿 과자예요, 여러분들. 칼로리 걱정 없이 당 걱정 없이 먹을 수 있는 초코 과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여드리면은 이제 다크 초콜릿 그리고 밀크 초콜릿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제가 이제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이렇게 한 박스예요. 여기 보면은 너무 귀엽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일곱 봉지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이제 밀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의 잎이 들어가 있다. 이게 지금 한 개당의 칼로리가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삶은 계란이 여러분들 한 개당 80칼로리 정도 된다고 해요. 근데 이건 여러분들 초코 크런치인데 요게 삶은 계란 두 개보다 칼로리가 안 나가요. 이건 하나에 127칼로리. 그리고 제가 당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초콜릿 크런치인데 당이 2밖에 안 돼요. 근데 요거는 밀크고 다크 같은 경우에는 당이 0이에요. 그러니까 당 걱정이 없는 거야. 나트륨은 다이어트에 어느 정도 필요한 부분인데 당이 정말로 다이어트 할 때는 진짜 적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드셨을 때 너무 좋다. 그리고 또 여기서 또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 당만 없다고 될 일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또 그 프로틴, 단백질이 보통이 아니래요. 요게 지금 단백질만 84g, 한 박스에 단백질이 84g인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성분만 봤을 때는 진짜 뭐 이거 장난 아니지 않아요? 다이어트 때 먹을 수 있는 초콜릿 크런치인데 당도 없어. 근데 단백질도 장난이 아니야. 그러면 맛이 이제 중요하겠죠. 안에 이렇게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아니 그 정도로 칼로리가 낮고 당이 없고 이러면은 안에 개수가 뭐 한두 개 들어있고 초콜릿이 엄청 작은 거 아닌가 이러는데 제가 안에를 뜯어서 보여드리면은 요 정도예요. 작은 알이 아니에요. 안에 또 보여드리면은 요 정도예요. 요 정도. 요 정도의 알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밀가루가 들어있지 않은 안에 단백질 팝이 들어가 있어요. 다크입니다. 한 봉지당 나트륨 0, 탄수화물 2%, 당 0%, 근데 단백질이 22%예요. 칼로리도 삶은 계란 두 개보다 덜한 127칼로리. 제가 안에를 하나씩 보여드리면은 드셔보세요. 저거.
이 안에 보시면 하얗게 뭐가 있어. 이게 밀가루나 이런 게 아니라 단백질 팝이래요. 단백질 팝. 이거 맛을 진짜 궁금해 하시는데 맞아요. 페레로로쉐 느낌이에요. 딱 그 맛이에요. 딱 그 맛. 그래서 이게 별명이 프로틴 로쉐라는 별명이 지어진 거래. 처음에 이게 사실 저도 이게 너무 다이어트 위주로 된 이제 제품이다 보니 너무 맛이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감미료의 맛이 나지 않을까라고 걱정을 진짜 많이 했는데, 이거 만약에 구입해보시고 맛이 없으시면 저한테 진짜 제 방에 오셔가지고 저한테 개쌍욕을 날리세요. 너 때문에 돈 날렸다고 이 미친년아 이 같은 년아 욕 날리셔도 좋아요. 맛도 좋고 성분도 너무 좋아. 밥 대신 드시지 마시고 간식으로 저처럼 이렇게 드세요. 원래 디저트가 먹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이런 단맛들이 입맛을 딱 차단을 한대요, 사람이. 그래서 디저트를 먹는 거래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도 이렇게 달달한 설탕도 없고 당도 걱정 없고 칼로리도 걱정 없고 아무것도 걱정이 없는데 이렇게 달달하니 아주 뭐 맛까지 책임지고 이 달달한 맛 때문에 또 식욕도 어느 정도 차단을 할 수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요거트에 먹어도 좋고요. 이거 뭐 우유에 시리얼처럼 말아서 드시는 분들도 좋고요. 아니면 저처럼 그냥 생으로 먹어도 돼요. 두 가지 중 맛이 뭐가 더 맛있나요? 뭐 나는 약간 조금 더 부드럽게 단맛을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밀크를 추천드립니다. 다크는 말 그대로 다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무래도 약간 진한 맛, 깊은 맛이 나고요. 그 다크 나름의 그 쓴맛이 나긴 하지. 근데 쌉싸름하진 않은 것 같아. 밀크보다는 뭔가 좀 더 단맛이 살짝 없는 초콜릿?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아이들 간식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당연하죠. 왜냐면 당도 없고 아이들이 먹었을 때 이런 치아라든지 이런 충치라든지 이런 거에 큰 걱정이 없다 보니까 아이들 간식, 나는 다이어트 중이에요. 또는 난 다이어트를 하진 않지만 초콜릿 먹으면 살이 쪄가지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또 여러분들 7월 15일까지 15% 할인 코드와 그리고 회원가입 시 5,000원 또 할인 쿠폰이 증정이 돼서 요번에 구입하실 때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 쿠폰들이 오다다다다다 쏟아질 것이다. 다이어트 할 때 예민하거나 까칠할 때 있었는데도 그때 먹으면 좋겠네요. 맞아. 그게 이제 당이 떨어지고 사람이 무기력해지고 예민해지는 거잖아. 그때 딱 먹으면 너무 좋은 거야. 당이 떨어지면 여러분들 진짜 너무 힘든 거 알죠? 그럴 때 그냥 내 가방에서 포장지도 너무 귀엽잖아. 이런 거 하나 딱 꺼내서 그 당 떨어질 때나 체력이 너무 딸리고 스트레스 받을 때 그때 딱 뜯어가지고 하나 두 개 먹는 거야. 그러면 진짜 여러분들 당이 없지만 당이 채워져. 초콜릿이기 때문에 에너지가 생기고 텐션이 높아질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나는 정말 다이어트를 하시든 안 하시든 우리 아이들 나는 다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이걸 드셔보시고 맛을 진짜 꼭 봐주세요. 여러분들 내가 왜 계속 이거는 그냥 여러분 다이어트 제품이 아닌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는 게 그냥 초콜릿 과자예요. 여러분들 느낌이 맛대가리가 없으면은 내 방 와서 나한테 개쌍욕을 하라니까.
미친년아, 이런 거를 내가 왜 돈 주고 샀는지 모르겠지만 욕을 하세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지금 이제 틴클 크런치 요번에 다크와 밀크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 15% 할인 플러스 5,000원 할인 증정, 그리고 여러분들 다이어트, 내 건강, 아이 건강, 무기력함, 예민함, 뭐 이런 저 같은 이런 닭가슴살 안 먹어도 된다는 거, 이런 거에 아주 여러분들 특화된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틴클 크런치입니다.